안녕하세요, 댕작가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 펜슬 tp-05라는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아이패드로 이제 드로잉이나 필기를 하실 때 애플 펜슬을 다들 구입을 하실 텐데 가격이 아무래도 좀 고가이기 때문에 정품이 아닌 제품 중에서 한번 골라봤고요. 이 제품이 정품과 비교해서 어, 어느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는지 한번 이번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품은 이제 스마트 펜슬 tp-05라는 제품이고요. 포장지는 좀 투박하게 생겼습니다. 뒷면을 보시면 제품 설명이 나와 있는데 palm rejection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후에 출시된 아이패드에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나와 있고요. 기본적인 제품에 대한 설명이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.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내부 구성물은 펜슬과 설명서, 그 다음에 유에스비 케이블, 여분의 펜촉이 들어있고요. 충전기가 음, 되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디자인은 애플펜슬 이 세대와 비슷하게 생겼어요. 여기가 이제 각이 져 있죠. 무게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부분에다가 충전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 연결을 해서 유에스비 포트 연결해가지고 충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에는 전원 버튼이 있네요. 이제 일 세대는 완전히 둥근 형태의 각이 진 모습이 없는, 그 다음에 충전을 할 때는 여기를 떼서 본체와 연결을 해가지고 충전을 하는 방식이고요. 스마트 펜슬 tp-05와 비교를 하자면 길이는 조금 짧아졌고 이 세대와 마찬가지로 각이 져 있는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차이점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스마트 펜슬 tp-05랑 외관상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짝퉁이라는 생각이 크게 들지 않습니다. 이 녀석이 디자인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립감 또한 마찬가지로 굉장히 비슷합니다. 근데 정품이 무게는 조금 더 나가는 것 같아요. 뭐랄까 조금 안정감 있는 느낌은 이제 정품이 좀 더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놓고 보자면 디자인적으로는 음, 정품, 정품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연결은 굉장히 간단한 것 같습니다. 여기 전원 버튼을 눌렀는데 설정을 하지 않았는데 바로 인식을 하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. 저는 이제 블루투스로 가서 이제 확인을 하는 건 줄 알고 계속 페어링을 시도를 하고 있었는데 기기의 리스트가 안 떴거든요. 근데 뭐 바로 인식을 하네요. 네, 일단 전원 버튼 누르면 바로 옆에 있는 기기와 페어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이제 필기감이나 드로잉감을 한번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이 드로잉 어플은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어플이고요.
delay나 필기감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바로바로 인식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그리고 이제 palm rejection도 이렇게 닿았을 때 손바닥을 화면에 대도 이쪽에는 터치가 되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. 뭔가, 어, 정품과 큰 차이는 느끼지를 못하겠지만 약간의 이질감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이게 뭔가 말로 설명하기가 좀 힘든데, 음, 하지만 일반적인 필기를 한다라든지 간단한 드로잉을 할 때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보시면 필압 기능도 잘 작동을 합니다. 필압도 잘 먹고 있죠. 뭐 생각외로 정품이 아닌 제품인데, 어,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간단한 스케치를 하기에는 큰 무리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delay도 딱히 느껴지지 않죠. 자, 그럼 바로 정품 펜슬로 한번 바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다시, 어, 일 세대 애플 펜슬과 연동을 하려면 이런 식으로 꼬다리에 끼워줘야 되는 아주 흉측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다시 애플 펜슬과 연결이 됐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다시 꼬다리를 꽂아주고요. 스마트 펜슬 티피 공오를 했을 때는 필압감이 굉장히 좁아요. 그래서 그 필압의 편차가 굉장히 별로 없는 느낌인데 힘을 줬을 때와 안 줬을 때의 필압의 차이가 굉장히 극명하게 나뉘거든요. 그만큼 정품 펜슬 같은 경우는 강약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캐치를 한다라는 얘기겠죠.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 굉장히 힘이 적게 들어간 부분은 적게 들어가고 세게 들어간 부분은 세게 들어가 있죠. 힘의 강약은 굉장히, 어, 디테일하게 잡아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림이 되게 웃기게 나왔는데 그거는 그냥 넘어가 주시고요. 이 가격을 생각을 한다면 거의 다섯 배 가까이 되는 가격 차이를 보이고 있거든요. 가격을 감안을 한다면 일 세대와 이 스마트 펜슬 티피 공오는 뭐랄까요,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녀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구입했을 때가 십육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지금 이 세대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삼만 구천오백 원 그 정도 하는 제품이거든요. 그 가격 대비를 비교를 한다면 넘사벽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아이패드 프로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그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이 세대 제품이고요. 자, 이 아이패드 프로와 스마트 펜슬 티피 공오가 어떻게 견착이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아이패드 펜슬 이 세대 정품입니다. 다시 스마트 펜슬입니다. 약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자력은 정품이 굉장히 세고요. 스마트 펜슬도 자력이 있어서 이렇게 본체에 달라붙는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자력은 정품 펜슬이 굉장히 세요. 그거에 비하면 좀 약하지만 강한 힘을 주지 않는다면 떨어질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충분히 강한 접지력을 보실 수 있고요. 다시 정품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스마트 펜슬입니다. 아이패드 프로 미니 오 세대와 마찬가지로 뭐 동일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같은 힘으로 그림을 했을 때 정품 같은 경우는 강약이 이렇게 확연하게 드러나고요. 이제 스마트 펜슬 같은 경우는 비교적 시작과 끝에 편차가 굉장히 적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드로잉을 할 때는 좀 디테일한 작업을 할 때는 약간 좀 무리가 어, 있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그런 부분들은 이제 브러쉬의 강도라든지 어, 손가락 툴이라든지 그런 것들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한 분이 아니시라면 기본적인 작업을 하는 데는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. 다만 이런 결과물적으로 봤을 때 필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은 크게 추천을 하긴 힘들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일반적인 작업물, 뭐 간단한 스케치라든지 아니면 필기용으로 쓰신다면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. 가격이 다섯 배 정도 되는 가격 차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감안한다면 디자인도 정품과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휴대할 때도 이런 식으로 달라붙기 때문에 음, 굉장히 저 같은 경우는 어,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이 굉장히 좋은 대안책이 될 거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. 생각보다 결과물이 좋아서 굉장히 놀랐습니다. 제가 예전에 사용했던 그런 사제 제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도 넘사벽이고요. 음, 정품과 비교해도 큰 차이를 느끼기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놀라운 제품인 것 같고, 별도의 페어링도 필요 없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굉장히 어, 더 놀랐던 것 같아요. 전원을 켜고 블루투스를 활성화시키면 바로 연동이 되니까 어, 굉장히 어, 놀란 부분입니다. 방금 개봉을 해서 바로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본체에 붙였을 때 충전이 되는지는 어, 지금 확인을 못 하겠어요. 이게 어느 정도의 충전량을 가지고 있는지 어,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. 그래서 동봉되어 있는 이 케이블로 충전을 해야 되는 것 같고요. 본체에서 충전이 되는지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케이블로 충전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사용하고 있는 이 아이패드는 종이질감 필름이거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종이질감 필름을 사용을 했을 때 펜촉이 이제 빨리 닳는 부분에 대해서 좀 염려를 많이 하시는데, 이 제품은 이렇게 여분의 펜촉도 제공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스마트 펜슬 티피 공오라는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. 정품 애플 펜슬을 구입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대안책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간단한 스케치와 그 다음에 필기용으로 굉장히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싸제 펜슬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댕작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